야 여기 또 얼마나 또 난리를 칠까 부담돼요 그러니까. 지금 와, 와 그래, 진짜 그러니까요. 전략 잘 짰다 빌려줘야지 빨래용 어. 약간 락빨라다 하시는 야, 분은 무조건 여기 갈거같아요못하형 내가 이렇그자부터 <laughs> 넣기 이게 또 참가자분 맞아 니트였나 브이네 어? 그러네 어? 그러네

아 이거 이거 내일 녹화 한 번만 다시 뜨면 안 돼요? 나 너무 아쉬운데. 아다시못해 근데 아, 와, 아 저기 빡세다. <laughs> 우리가 막 교수님 강의 시간. 연출이야? 어 여유. 아, 아. 역시 아. 교수님이다. 아. 대박. <laughs> 야 이거 너무 전략적이야. 맞다 아. 어쩐지 말이 길다 했다. 아 그럼 무대 왜 이렇게 멋있어? 뭐야 드럼을 두 대나 쓰는 거예요? 네그 셋이 와. 아니 왜 이렇게 혼신의 힘을 다시는 거야? <laughs> 바이브 대박이다. 길이 가든 다워. 머리 씨안 나와 진짜 잘 해놓고 있어. <laughs> 그 <laughs> <laughs>